559년 고구려 25대 국왕으로 등극한 평원왕은 혼란스러웠던 고구려 귀족들 간의 다툼을 비교적 잘 제어한 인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가 유명한 이유는 전래동화 평강 공주와 바보 온달 이야기의 시대이기 때문이며 수나라가 중국 대륙을 통일하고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이 일어났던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재위기간 동안 주목할 만한 업적이나 성과는 없는 편이고 주로 수나라와 일본 등 주변 국가들과의 외교전에 많이 주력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삼국사기에 기록된 평강 공주와 바보 온달 이야기를 비롯해 여수 전쟁에 대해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원왕의 딸 평강공주는 어려서부터 툭하면 우는 게 습관이 되었는데 그때마다 왕이 공주에게 이르길 자꾸 울어대면 당시 바보로 유명했던 온달에게 시집 보내겠다며 놀리곤 했습니다. 어느덧 공주가 혼인할 시기가 되어 왕은 귀족에게 시집 보내려 하였으나 공주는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온달에게 시집 보낸다고 했으니 그에게 시집을 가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왕도 처음에는 공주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 생각했으나 의외로 공주가 뜻을 굽힐 줄 모르자 너무 화가 나 공주를 궁 밖으로 내쫓았고 공주도 화가 나 아버지의 말을 진짜라고 생각해 자신의 폐물을 챙겨 그대로 궁을 떠나게 됩니다. 이내 온달의 집에 도착한 공주가 어머니에게 인사드리고 온달을 찾았는데 마침 산에 올라 나무 껍데기를 벗겨먹고 있던 온달을 보고는 이내 청혼하였습니다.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던 온달이 이를 거절하였지만 공주의 뜻이 너무 확고했고 진실로 느껴졌기 때문에 이를 승낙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온 폐물을 팔아 집과 땅, 노비 등을 사들였고 비루한 말 한 필을 사들여 열심히 먹이고 재운 뒤 훌륭한 준마로 키워냈으며 온달은 그 말을 타고 고구려에서 개최하는 사냥대회에 참가하게 되는데 고구려에서 대대적으로 진행되는 국가 행사인 만큼 왕도 그곳으로 나와 직접 감독할 정도로 매우 성대하게 치러졌고 당연하다는 듯이 온달은 그곳에서 1등을 하며 왕을 만나게 됩니다. 왕이 직접 상을 치하하며 그의 이름이 온달이라는 것을 듣게 되자 너무 놀랐지만 공주의 사위로 인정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중국 북부지방을 통일한 북주의 무제는 고구려를 정복하기 위해 군사를 파병했고 왕도 직접 군사를 이끌고 이산 벌판에서 만나 맞서 싸우게 됩니다. 이때 온달이 홀로 북주군에 맞서 선봉장을 자처하였는데 그에게 맞선 북주군사 수십 명이 온달의 손에 목이 떨어지자 뒤따르던 고구려 군사들의 기세가 크게 올라 북주군을 대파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은 전쟁이 끝나고 참전한 사람들에게 상벌을 내렸으며 누가 최고의 공을 쌓았는지 묻자 모두 하나같이 바보 온달이 나라를 구했다고 칭찬했는데 결국 왕도 온달을 사위로 인정하며 그에게 벼슬을 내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590년 평원왕이 승하하자 평강공주와 남매 사이였던 대원이 다음 국왕으로 등극하게 되니 그가 바로 고구려 26대 국왕 영양왕이 됩니다. 영양왕이 등극하자 온달은 신라에게 빼앗겼던 한강 유역을 되찾기 위해 출정을 허락받았는데 당시 한강 일대는 군사적 요충지라 신라에게 많은 공격을 받던 곳이었습니다. 이에 온달은 군사를 이끌고 나아가 자신이 그곳을 정벌하지 못한다면 돌아오지 않겠다고 결연한 의지를 보이며 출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신라군을 밀어내며 승기를 잡은 것도 잠시, 신라군의 화살에 온달이 맞아 말에서 떨어지며 온달이 전사하니 그곳이 바로 단양에 있는 아단성이었습니다. 결국 전쟁에서 패배한 고구려군이 온달의 시신을 수습해 퇴각하려 하였으나 관에 보관 중인 온달의 시신이 옴짝달싹 꿈쩍도 하지 않자 여간 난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전쟁터로 달려온 평강공주가 관을 어루만지며 삶과 죽음이 이미 결정되었으니 그만 돌아가자고 울면서 애원하자 그제서야 관이 땅에서 떨어지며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영양왕은 크게 슬퍼했으며 온달이 돌아오자 후히 장사를 지내주었습니다. 그러나 589년 중국은 5호 16국 시대와 남북조 시대를 거쳐 혼란스러웠던 대륙은 양견이 일으킨 수나라에 의해 통일되었습니다. 수문제는 내정을 돌보며 나라를 빠르게 안정시켜갔으며 만리장성 이북에 자리 잡은 돌궐과 고구려를 수나라의 가장 큰 위협으로 경계하였는데 당시 수나라가 건국된 시기 고구려 국왕이었던 평원왕은 수나라와 화친하며 당장의 큰 전쟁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나라가 통일하자 다음 타깃은 자신들이 될까 우려했던 평원왕이 각종 병기를 손질하고 식량을 비축하며 수나라 침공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듬해 590년 평원왕이 승하하자 영양왕이 등극하였으며 갈수록 강성해지는 수나라 국력에 겁을 먹은 대부분의 말갈족과 거란족들이 하나둘씩 수나라에 투항하게 되는데 이들은 대부분 고구려 전성기를 함께했던 이민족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기세가 오를 대로 올라버린 수문제는 주변국들을 제후국으로 인정하며 조공을 받게 되었으나 수나라가 유일하게 손을 대지 못했던 것은 고구려였습니다. 고구려가 비록 자신들에게 저자세로 나와 조공을 바친다고는 하나 수백 년간 동북아시아 절대 패자로서 자리잡고 있었기 때문에 수나라 입장에서도 여간 골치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비록 여러 왕을 거치며 지금의 고구려가 과거의 명성에는 많이 미치지 못할지라도 고구려의 네임밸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요동까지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는 고구려와의 전면전은 필수였습니다. 그런데 수나라가 30만 대군을 모아 고구려를 침공하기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던 찰나 영양왕이 먼저 군사를 일으켜 수나라 영토였던 요서지방을 공격하니 고구려와 수나라와의 전면전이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